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다음에 기록된 열일곱 개의 목록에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사망, 생명, 천사들, 권세자들, 현재 일, 장래 일, 능력, 높음, 깊음, 피조물. 이 목록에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없다. 열일곱 가지의 공통점은 무엇인가? 첫째, 죄악에 대한 목록이 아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목록에 죄가 포함된 것으로 오해한다. 어떠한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며 이 구절을 인용하는 사람들이 있다. 바울의 서신을 두고 특정한 구절만 선호하거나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다. 둘째, 이 목록은 대부분 박해에 관한 것이다. 이 박해는 오히려 세상과 죄악에 타협하지 않을 때 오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박해와 환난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다. 그러나 박해와 환난이 올 때 끊어져 나가는 사람이 없다고 부정할 수 없다. 그러므로 이 구절이 요구하는 바는 이런 신자가 되어야 한다는 의미지 모든 신자를 자동적으로 이렇게 해준다는 뜻이 아니다. 물론 어떤 경우에도 그리스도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며 그것을 깨닫는 것이 먼저다. 다음은 신자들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있다. 셋째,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지게 만드는 것은 그들의 죄악 때문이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그러나 이 죄의 목록들조차 어린 양의 피로 씻어낼 수 있으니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이다. 이기는 자가 되는 비결은 무엇인가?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는 신자가 되는 것이다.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이다. 그분과 그분의 말씀 안에 거하는 자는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질 수 없을 것이다. 이기는 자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안락함과 평안이 쇄도하기를 원할 것이다. 그러나 다음 구절에 기록된 열여덟 개의 목록은 그런 것과 거리가 멀다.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어 의의 병기로 좌우한다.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죄를 가까이 할 수 없을 것이다. 육적인 즐거움만 누리려고 하지는 않을 것이다. 사랑에 빠진 사람은 그분이 좋아하시는 일을 하기 때문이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게 하자. 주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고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도 한결같을 때 그 사랑은 완성될 것이다. 오직 죽도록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마라나타.